자, 이번 시간에는 that의 판별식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that의 판별식. 이거는 뭐냐면 that 다음에 절의 형태 왔을 때 여기서 that의 여기서 판별식이라 하죠. 그래서 that의 판별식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that의 판별식에서 세 가지를 판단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그죠? 첫 번째는 뭐냐? 제일 많이 빈도상 제일 많이 쓰는 거는 관계대명사 that입니다. 첫 번째, 그래서 뭐 관계대명사 that입니다. 이 관계대명사 that은 무슨 격으로 쓰이냐면 주격이냐 목적격, 주격이나 목적격 관계대명사 쓰이죠. 소유격은 관계대명사 that은 쓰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게 관계대명사 that은 뭘 쓰냐면 얘는 한정적 용법으로만 사용됩니다. 한정적 용법으로만 사용됩니다. 한정용법으로만 사용됩니다. 그래서 이때 그리고 that은 이거는 관계대명사 that은 해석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관계대명사 that은 뭐 대신 쓰이냐면 관계대명사 that은 who나 whom, which, which. 지금 무슨 격? 주격이나 목적격 관계대명사 대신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얘는 무슨 격? 주격이나 목적격 관계대명사 대신 사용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that을 제외한 나머지가 어떠세요? 불완전하게 됩니다. 그래서 관계대명사는 기본적으로 언제 쓰냐면 이렇게 하나의 절이 있고 또 하나의 절이 있어 두 개의 절을 하나의 절로 연결할 때 쓰죠. 앞에 뭐가 나와야 되냐면 앞에 어떤 명사가 나오는데 그 명사가 다시 반복해 나올 때 쓰잖아요. 그죠? 그 앞에 나온 명사를 선행사라 그러고 뒤에 나온 명사를 후행사라 그러죠. 관계대명사는 무슨 역할을 하냐? 이 플러스는 접속사 표시죠. 그래서 관계대명사는 접속사와 후행사 역할을 동시에 하는 것이 관계대명사입니다. 자, 그러면 이 후행사는 명사잖아요. 명사는 문장에 무슨 성분으로 쓰입니까? 필수성분으로 쓰이죠. 근데 이것이 합쳐져서 여기서 that이 되었어요. 그럼 뒷절에서 필수성분이 하나가 that 속에 들어가게 됐죠. 접속사까지 포함해서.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that을 제외한 나머지가 불완전하게 되겠죠. 그것이 관계대명사 that의 가장 큰 특징이 되겠습니다. 그죠? 그 특징이 어떤 특징, 관계대명사 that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냐면, 특징이 어떻게? That을 제외한 불완전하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어가 없으면 무슨 격? 주격 관계대명사이면서 목적 없으면 목적어 없으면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되겠습니다.
예를 자, I have a car. 난 차를 가지고 있다. 그리고 the car runs fast. 그 차는 뭐 빨리 달린다. 이랬어요. 그죠? 연결합니다. 자, 이것이 선행사, 얘가 후행사가 되고 관계대명사는 접속사, 후행사 없어. 그죠? 그리고 관계대명사는 뭘 쓸까를 결정해 주는 걸 뭐라 그래요? 관계대명사의 결정 요소. 첫 번째 선행사, 두 번째 후행사 역할. 그죠? 관계대명사 결정 요소. 관계대명사의 결정 요소. 첫 번째가 선행사, 두 번째가 후행사의 역할이죠. 후행사 역할이 뭘 결정해요? 얘가 관계대명사의 격을 결정하게 되겠습니다. 그죠? 선행사가 사람이 아니죠. 사람을 쓰는 관계대명사는 뭡니까? Which, which, which죠. 후행사 뭘 쓰였습니까? 주어로 쓰였죠. 그러니까 후행사가 주어로 쓰니까 관계대명사도 주격인 which를 써야 되겠죠. 그럼 결국 어떻게 되겠습니까? I have a car which runs fast. 이렇게 되겠죠. 근데 관계대명사 이 특징이 뭡니까? 앞에 쉼표가 없으면 무슨 용법? 한정적 용법이라 하죠. 그 특징이 뭐예요? 관계대명사절 생략 가능 명사식. 뭐식? 선행서식 뒤에서. 그러니까 나는 빨리 달리는 차를 한 대 가지고 있다 이래 되죠. 근데 이 which 대신 이게 무슨 격이에요? which를 제외한 뒷절에서 주어가 없죠. 그럼 무슨 격? 주격입니다. 그래서 이 대신 뭘 쓸 수 있어요? That을 쓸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요? I have a car which 또는 that runs fast 되겠죠. 그럼 that을 제외한 나머지가 어떻습니까? That을 썼다. That을 썼다. 그럼 that을 제외한 나머지가 어떻게 해요? 불완전하죠. 뭐가 없습니까? 주어가 없죠. 그러면 얘는 뭐요? 주격 관계 대명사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관계대명사 that은 뭘로 써요? 한정법으로 써요. 한정법의 특징이 뭐예요? That절 생략 가능 명사식. 그죠? 근데 관계 대명사 that은 원래 that절 생략 가능, that을 제외한 나머지를 불완전 그 두 가지 특징을 모두 만족해야 되는데 그냥 하나의 특징만 만족하면 됩니다. That을 제외한 나머지 불완전하다. 그것만 만족하면 됩니다. 그럼 관계대명사입니다. 그렇죠? 왜 불완전한지 얘기했죠? 관계대명사는 접속사와 후행사 역할, 대명사 역할 하잖아요. 그죠? 동시에 하죠. 이게 두 개가 없어지고 관계대명사 나오죠. 그럼 이 명사는 문장에 필수성분이 하나가 that 속에 들어갔어요. That 속에 나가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that을 제외한 나머지가 어떻게 돼요? 불완전하겠다. 이거 하나만 만족하면 관계대명사 that이다. 거죠. 두 번째 많이 쓰는 게 뭐예요? 명사절을 이끄는 종속접속사 that이죠. 그 다음에 명사절을 이끄는 종속 접속사 That이죠. 그죠? 명사절을 이끄는 종속사 that은 이걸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자, 명사절은 뭐라 그랬어요? 명사 상당어구 일종이라 그랬죠. 그래서 우리가 명사는 문장에서 뭘 쓰이냐면 주어나 목적어나 주격 보어로 쓰일 수 있죠. 근데 명사가 아닌 거, 동사는 주어나 목적어 보어로 못 쓰이죠. 그래서 동사를 어떻게 명사로 전환했죠. 뭘 이용해서?
To
to나 ing를 이용해서. to를 이용해 전환하면 to부정사 명사용법, ing를 전환하면 동명사.
동명사.
그 다음에 의문사 더하기 to부정사라는 거 있죠. 명사구. 두 단어 이상의 모의 완전한 문장이 이루지 못하고 명사 역할하는 구, 명사구. 그 다음에 절 있죠. 절은 두 단어 이상의 모의 완전한 문장 이루는 형태죠. 그것이 그죠. 그것도 절은 주어나 목적어 보어로 쓸 수 없죠. 그래서 절도 뭘로 전환돼야 돼요? 명사 역할을 하려면 명사 역할하는 절, 명사절로 전환되죠. 그 전환, 우리가 동사를 명사 전환할 때는 어떻게 써요? 동사를 명사로 전환할 때는 뭘 이용했어요?
to나
to나 ing를 이용했죠. 이때 to나 ing가 뭐라 했어요? 우리 국어에서 명사화 접미사 역할을 한다 했죠.
명사
명사 접미사 뭐뭐기, 뭐뭐 는 것, 뭐 미음이죠.
네.
그죠?
네.
네. 근데 여기 절은 이거는 절은 이걸 명사로 전환하려래요. 명사 역할을 하는 절은 명사절이죠. 그죠? 그때 여기서 뭘 이용해요? that을 이용한다 그랬어요. 대신 뭐 이것도 마찬가지로 명사화 접미사에 해당된다 그랬죠. 그래서 우리 국어에는 이것이 는 것에 해당된다라고 했죠. 그죠? 아시겠습니까? 네. 그럼 예를 들어서 나는 그녀가 예쁘다를 안다. 이렇게. 이 문장 마찬가지로 틀렸죠. 그녀 예쁘다는 she is pretty잖아요. 그죠? 이게 뭐예요? 절이죠. 여기서 을를 붙였죠. 을는 무슨 조사? 목적격 조사죠. 그럼 그 앞에 것이 목적조사는 이 앞에 것이 뭐라는 걸 말해요? 목적어라는 걸 말하죠. 그죠? 근데 이 문장이 틀렸죠. 왜 틀렸어요? 목적어는 그죠? 뭐가 쓰입니까? 명사나 명상당으로 쓰이죠. 근데 이거 틀린 이유는 얘가 명사 아니기 때문이죠. 얘는 절이에요. 그러니까 이 절은 어떻게 전환돼야 돼요? 이것도 명사절로 전환시켜야 되겠죠. 어떻게 써서 나는 그녀가 예쁘다, 는 것을 안다 이렇게 쓰면 되죠. 을는 목적사니까 그죠? 근데 는 것의 역할은 게 명사 접미사잖아요. 동사일 때는 to나 ing인데 절일 때는 that이 그런 역할을 한다 그랬어요. 근데 우리는 는 것을 우리 국어에는 뒤에다 붙이는데 영어는 어디 붙여요?
앞에.
앞에다 붙인다는데 차이가 있습니다. 그럼 결국 어떻게 되겠어요? 그래서 I know that she is pretty 되겠죠. 그죠? 그럼 이거는 뭐야? 했으면 주어, 동사, 목적어죠. 목적어는 문장의 필수 성분으로 생략할 수가 없습니다.
없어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 이거 명사절을 이끌 종속사 that, 이것이 that절이 명사절일 때는 특징이 하나 특징 만족하면 돼요. 어떤 특징? 생략 불가능하다 만족하면 되죠.
불가능.
얘는 관계대명사 that은 어땠어요? 생략 가능했어요.
가능.
그죠? 관계대명사 that은 아까 여기서 관계대명사 한정법이라 그랬죠? 그래서 얘는 어떤 특징이 있어요? that절이 생략 가능. 그 다음에 that을 제외한 나머지절, that을 제외한 나머지절이 어떻게 돼요? 나머지절이 불완전하다 그랬죠. 그죠? 그럼 여기서 이거는 이것도 관계대명사 명사 이끈 종사 that은 두 가지 특징 만족하면 되죠. 그냥 하나 특징 that절 생략 불가능하다는 사실만 더 찾아낼 수 있는데 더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that을 제외한 나머지가 she's pretty 완전하죠. 그죠? 그래서 that절이 that 다음 절, that she's pretty가 어떻게 돼요? that절이 생략 불가능하고 that을 제외한 나머지절이, that을 제외한 <coughs> 나머지절이 어떻게 돼요? 완전하다는 특징 가지고 있어요. 맞습니까? 그것이 관계 대명사 that과 동격, 아니, 명사에 대해 특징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동격의 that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격의 that은 뭐가 동격이라는 게 뭐야? 같다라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뭐요? 동격의 that이 있죠. 동격의 that은 이거 that이 뭐냐면 이거 뭐뭐라는, 뭐뭐이라는 이런 뜻이에요. 이건 형태가 어떻게 되냐면 이거 명사 다음에 that절 이래서 이것은 이것이 뭐뭐라는 이렇게 돼요. 이걸 수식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명사가 이게 이거 that을 어떻게 해석하냐면 뭐뭐라는, 뭐뭐이라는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맞습니까? 이거는 뭐 해보세요. I know the fact. 나는 그 사실 압니다. 그죠? 삽입됐죠? 그 다음에 I know that. 나는 이건 뭐 명사절이죠. 그가 죽었다는 것을 압니다. 이렇게 되죠. 맞습니까? 얘는 뭐예요? 명사고 얘는 뭐예요? 그가 죽었다는 것 하니까 얘는 뭐예요? 명사절이죠. 근데 이걸 합쳐서 우리가 나는 그가 죽었다라는 그 사실을 압니다. 이렇게 쓰려고 해요. 그죠? 그럼 그 사실이 뭐예요? 그가 죽었다는 거고 그가 죽었다는 그 사실 두 개 어때요? 같죠? 이게 뭐뭐라는 뭐뭐라는 이것이 동격을 나타낸단 말이에요. 즉 이 the 사실이란 the fact라는 명사와 that he died가 같다는 걸 나타냅니다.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냐면 I know the fact that he died 이렇게 됩니다. 이게 동격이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둘 중에 하나만 써도 돼요. I know the fact 해도 되고 I know that he died 이렇게 써도 돼요. 둘 다 맞아요. 그죠? 그럼 이 특징을 보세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that절 없어도 되죠? 삼형식. 그러니까 that절 특징이 어떤 특징? That절
생략.
생략 가능. 두 번째, that을 제외한 나머지절 제외한 나머지절 어떻습니까? 나머지절이 완전하죠. 그는 죽었다. 이런 식으로 되잖아요. 자, that절이 생략 가능하다는 거 뭐가 아니란 뜻이에요?
필수성.
명사절이 아니란 뜻이죠.
네.
That을 나머지절이 완전하다는 거 뭐 아니라는 거예요? 관계대명사 아니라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여기 볼 때, 자, 그러면 <clears throat> that절이 생략 가능한 거 뭐가 있습니까?
관계대명사.
관계 대명사 that절하고, 그죠? 또 뭐가 있어요? 동격의 that이 있죠. 맞습니까? 그럼 불가능한 건 뭐 있어요? 불가능한 건 명사절이죠. 하나뿐이 없죠. 그러므로 that절이 생략 불가능하다 그러면 걔는 뭐예요? 무조건 명사절이죠. 그러면 that을 제외한 나머지절, that을 제외한 나머지절이 어때요? 나머지절이. 그죠? 자, 완전한 건 뭐가 있어요? 명사절과 동격의 that이 있죠? 그죠? 불완전한 건 뭐예요? 불완전한 거는 관계 대명사 that뿐이 없죠. 그죠? 그래서 만약에 that을 제외한 나머지절이 불완전하다. 그럼 걔는 무조건 뭐요? 관계 대명사 that이에요. 근데 that절이 생략 불가능하다. 그럼 걔는 뭐예요? 명사절의 that이에요. 명사일 때는 that을 어떻게 해석해요? 는 것이라고 해석하고 관계대명사 that은 어떻게 해석해요? 해석을 안 하고 동격의 that은 어떻게? 뭐뭐라는 뭐뭐이라는 이렇게 해석을 하게 되겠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그래서 그 특징을 다 알아주시면, 그지? 근데 그거를 예문을 이게, 그러니까 이거를 문법적으로 알려면 자꾸 바뀌고 혼동을 해요. 혼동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일 가장 쉬운 건 뭐예요? 예문을 하나씩 외워주시라는 얘기예요. 맞습니까? 그지? 그래서 I know the fact that he died. 그래서 I know, 뭐 I know that she is pretty. She is pretty. 나는 그녀가 예쁘다는 걸 안다. 그 다음에 I have a car. I have a car that runs fast. 빨리 달리는 차를 가지고 있다. 하나씩 예문을 보세요. 그럼 얘가 아, 뭐뭐라는 사실을 안다. 뭐뭐라는 뭐뭐라는 동격의 that이라는 얘기죠. 그러면 that절 생략하는 that절 완전. 명사절이죠. 나는 그녀가 예쁘다는 걸 안다. That절 생략 불가능. That을 제외한 나머지 she's pretty 완전. 그죠? 이거는 뭐요? That절 생략 가능. 나는 차를 가지고 있다. 생략 가능. That을 제외한 나머지가 불완전. 관계대명사 that이라는 얘기죠. 알 수 있습니까? 그래서 제일 많은 게 관계대명사 that이에요. 관계대명사 that은 어떤 특징? That을 제외한 나머지가 불완전하다. 주어가 없으면 주격 관계대명사, 목적 없으면 목적 관계대명사. 그렇죠? 명사절에 대해서는 얘도 생략 가능, 얘도 생략 가능이죠. 명사절에서는 생략 불가능합니다. 그죠? 동격에 대해서는 이 두 가지 특징 만족하죠. 그죠? 동격 어디 갔어요? 그죠? That절 생략 가능, that을 제외한 나머지절 완전. 그 두 가지 특징을 만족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로써 that의 판별식을 끝내겠습니다. 네가 정리한 걸 찍는다고?